가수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즐겨주시고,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경상도에 가면은 준비됐나? 됐다 하거든. 준비된다. 예. 충청도는 어떻게 해요? 예? 아니, 준비되슈 그러면 가요 그러더라고. 충청도는 준비되슈 그러면은 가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준비되슈? 준비되슈? 야, 어쩜 이렇게 잘할까? 나는 우리가 짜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짜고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잘하는 건 대단하네. 이사님 대단하죠. 대단하시잖아요, 진짜. 이거 우리가 짜고 한 게 아니거든. 형님, 우리가 짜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짜고 한 게 아닌데 이렇게 잘하는 거는 오늘 이 날씨만 좋았다면 더욱더 분위기가 좋았을 텐데, 그래도 우리는 힘차게 한번 달려봅시다. 금가 초등학교 개교 100주년 기념 음악회 2부 순서 시작하기 전에 빨리 손 드시는 분에게 제가 제 마음대로 선물 드립니다.